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또 특별히 도마를 향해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마라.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아니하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래전에 아, 제가 우리 부목사님에게 현수막을 어, 맞춰오라고 이렇게 어, 지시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둘이 앉아서 현수막에 아, 도안이나 또 문구나 아, 이런 것들을 잘 의논을 해서 이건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해라 이렇게 가르쳐서 보냈더니 만들어 가지고 온 것은 다르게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이걸 왜 이렇게 만들어 왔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 부목사님이 현수막 공장에 가서 디자인을 하는데 자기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목사님 생각이 잘못된 것 같아서 고쳤다고. 음, 그래서 제가 이걸 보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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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됐지 않냐 했더니 목사님 맞네요. 잘못됐네요. 이래가지고 다시 현수막을 제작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시고 바로 승천하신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사십 일 동안 계시면서 제자들에게 여러 번 나타났어요. 그때는 다른 사람들 만나서 하늘나라에 대해서 설명을 하거나 또 병든 사람을 고치거나 배고픈 자를 먹이거나 이런 일 하지 아니하시고 어, 열한 명 제자, 가룟 유다는 그만 목매달아 자살해버리고 열한 명 제자들을 앉혀놓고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내가 부활했다. 내가 너희에게 말했던 것처럼 부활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육 절 하나님의 말씀에는 빌립과 또 도마 앞에서 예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내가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준비가 되면 너희를 데리고 올 테니까 그런 줄 알라 하시는 말씀을 계속적으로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결코 믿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 하나님의 말씀에 베드로는 나 물고기 잡으러 가야 되겠다 이랬더니 여섯 명 제자들이 나도 가겠다고 따라 나서서 일곱 명이 밤새도록 디베랴 바닷가에서 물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새벽에 찾아오셔서 다시 불러서 생선을 구워주고 그 다음에 아침 식사를 준비해 먹이시는 그런 일이 이십일 장 하나님 말씀에 보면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칠 장 하나님 말씀에 이스라엘의 왕 아하스 왕이 등장하는데 아하스 왕이 전쟁이 일어나니까 벌벌 떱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믿을 수 있겠느냐고, 왕이 이렇게 떨고 있으면 어떡하냐고, 온 백성들을 향하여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을 줘야지 이렇게 떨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아하스 왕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저 하늘 끝에서 구하든 저 땅 끝에서 구하든 하나님께 징조를 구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징조로 왕이 원하시는 것을 성취해 주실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하스 왕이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다고 그런 말합니다. 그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크게 화를 내시잖아요. 이제까지 백성들을 네 믿음 없어서 괴롭게 만들더니 이제는 하나님을 괴롭게 만드냐, 이렇게 하면서 이사야 선지자가 임금에게, 왕에게 막 호통을 칩니다. 그리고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하나님 말씀에 그렇다면 하나님이 친히 징조를 보여줄 텐데 그 징조를 보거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으시라고, 그러면서 처녀의 몸에서 바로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부자 되게 만들어주면 하나님을 믿을까? 병든 자를 고쳐주면 하나님을 잘 믿을까? 사업이 안 되던 가정 사업이 잘 되게 하면 예수님 정말 누구보다도 열심으로 잘 믿을 수 있을까? 아니에요. 그게 그렇지가 않더라고. 그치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이 징조를 구하지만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 하나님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예수님께서 내가 그리스도다 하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가장 마지막 표적이 뭐냐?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보여줄 수 있었던 가장 놀라운 이적은 처녀가 아이를 낳는 것이었고, 예수님께서 보여줄 수 있었던 가장 마지막의 이적은 바로 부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 도마도 의심하고 제자들도 고기 잡으러 떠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예수님께서 도마를 향하여서 야, 네가 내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렇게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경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쓰는데 그 중에 하나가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하나님 말씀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게 만들어줘요. 자꾸 듣다가 보면 믿음이 생긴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사 절 하나님 말씀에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학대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하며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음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내가 죽지만 염려하지 마. 내가 죽지만 믿음 잃어버리지 마. 내가 죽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서 부활하게 될 거니까 절대로 떨지 말라. 아, 이 말씀을 계속 말씀했지만 제자들은 도무지 믿지를 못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명기 육 장 일 절과 이 절 하나님 말씀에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리라고 명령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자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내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하나님의 말씀을 쉐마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시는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반복해서 가르치다 보면 믿음을 갖게 된다, 이 말씀을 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 절 하나님 말씀에는 이사야가 아하스 왕에게 말하고 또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을 전하고 이사야가 타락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향하여서 말했던 것은 사람의 말이 아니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 절 하나님 말씀에는 말하는 이는 너가 아니라 너 안에 계시는 너희 하나님의 성령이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생각나게 하심을 따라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선지자 주의 종들의, 종들이 전하는 하나님 말씀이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 하나님 말씀에 아시아, 지금 터키에 있는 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말씀이 끝날 때마다 똑같이 공통적으로 했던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해라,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해라 이러면서 그 말씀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또 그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삼 절 하나님 말씀에는 귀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설교는 또 선지자 주의 종이 전하는 하나님 말씀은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을 대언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설교는 은혜를 나누는 것도 아니고 말씀을 나누는 것도 아닙니다. 존 스토트라는 신학자는 설교란 하나님과 성도 사이를 다리를 놓는 역할을 하는 것이 설교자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리 놓는 사람, 그게 바로 설교자다. 은혜를 나누는 게 아니라, 말씀을 나누는 게 아니라 설교자는 하나님 말씀을 선포, 대언하는 거예요. 뛰어들아 살리라 이렇게 대언하는 거예요. 여리고성을 돌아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귀가 있는 자들은 바로 그렇게 주의 종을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말씀을 들어라 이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리거든, 아, 그 하나님 말씀이 자꾸 내 머릿속에 남아있거든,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알아들으면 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육 장 하나님 말씀에 성전에 들어갔더니 하나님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한 모습을 보면서 내가 죄악 중에서 하나님을 배웠으니 이제 내게 화가 닥치리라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핀 숯을 가져다가 입술을 지지고 그의 죄를 하나님 용서하신 다음에 이사야 육 장 팔 절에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내게 하나님 말씀이 들린다는 것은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의 비밀이라 이 말씀을 했어요. 하나님의 비밀. 그러니까 하나님의 비밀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알아듣도록 말씀하셨지만 안 믿는 하나님의 자녀 아닌 사람들에게는 비밀로 말씀하셨기 때문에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부모님이 하신 말씀을 자식들이 앉아서 우리 아버지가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무슨 뜻인가, 아버지 말씀 공부해서 우리가 깨닫자, 이렇게 합니까? 부모가 자식에게 말할 때에는 알아듣는 쉬운 말로 알아듣느냐 확인하면서 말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있다 하는 것을 알아듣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다 하는 것을 알아듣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할 때 알아듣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나오게 되지만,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전해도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그 비밀을 알아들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귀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랬습니다. 교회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 믿음의 공동체를 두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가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하나님 살아계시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성경을 읽으십시오. 성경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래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보여주어서 믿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 하나님 말씀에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십팔 절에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교육 방식을 실물 교육이라 그래요. 실물을 딱 내놓고 이게 마이크지 이렇게 하시는 분이에요. 홍해가 갈라지는 거 봤지 이렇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보여주어서 믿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하나님 말씀에 모세를 하나님께서 택하실 때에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지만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하나님이 계심으로 불은 붙지만 떨기나무는 사라지지 않는다. 그래서 그 당시에 애굽의 왕의 이름을 파라오라 그랬는데 파라오의 뜻은 태양신이라는 뜻이에요. 이 떨기나무는 너무 약한, 연약한 나무이기 때문에 태양열이 강하게 내리쪼이면 자, 자연적으로 불이 붙어서 확 하고 사라지는 것이 떨기나무. 그래서 히브리어로는 스네라 그러고 영어 번역에서는 부시라 그래요. 덤불.
너무 보잘것없는 것에 애굽의 왕이 히브리 여인들이 아이를 낳을 때 사내아이가 태어나면 그 자리에서 죽여서 나일강에 던져라, 하수에 던져서 없애버려라 이렇게 말했지만 하나님께서 산파들에게 두려운 마음을 주어서 아이들을 살렸고 그 살린 아이들 중에 하나가 모세였습니다. 하나님 보여주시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홍해를 가르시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사십 년 동안에 만나로 먹여주시고 구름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거 하나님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믿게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교육 방식, 실물 교육. 베드로를 전도하기 위해서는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로 십일 절 하나님 말씀에 베드로 전도하기 위해서는 물고기를 잡아보도록 하면 되는 거예요. 뭐 간단한 겁니다. 물, 포도주가 떨어진 가나 혼인잔치에서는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채워지는 걸 보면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육 장 하나님 말씀에 벳새다 광야 오천 명, 성인 남자 오천 명, 여자와 어린아이들이 수많은 무리들이 모였는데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그리스도이라는 것을 믿게 하려면 보여주는 거예요. 오병이어를 통해서 오천 명이 먹도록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는 버리지 마라. 거둔 어, 떡과 고기가 열두 광주리에 가득 차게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사 절 하나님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나흘 만에, 나흘 만에 살린 다음에 그리고는 풀어놓아서 다니게 하라. 이 말씀 보여주라는 거예요. 죽었던 자가 살아났다 하는 것을 보여주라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셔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육 절 하나님 말씀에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하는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십일 절 하나님 말씀에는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하나님 말씀에 홍해가 갈라지는 이야기를 여기다 왜 썼냐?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이야기를 여기다 왜 썼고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이야기를 성경에 왜 썼냐? 바로 보여주려고 쓴 거다. 보여주려고. 우리 주변에 지금도 많은 분들이 기도해서 병고침을 받고 기도해서 사업장의 문제가 해결되어서 사업이 다시 일어나는 일들, 이런 간증들을 많이 합니다.
자, 그들에게 일어났던 일들 우리가 봄으로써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그 오늘 여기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와서 보라는 거예요. 자, 손에 못자국을 보고 옆구리에 손가락, 어, 창자국에 손가락을 집어넣고 믿는 자가 되라, 보고 믿어라, 이 말씀을 했어요. 여러분, 성경에 써있는 많은 수많은 사건과 이적의 일들이 여기에 써있는데 그걸 보고도 못 믿는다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체험을 통해서 믿게 하시는 거예요. 조금 전에 읽었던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 하나님 말씀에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시기를 체험해보라는 거예요. 와서 만져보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보면 하나님 말씀이 말씀대로 된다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지요? 믿음의 단계가 넘어가면 아는 단계가 됩니다. 여러분, 요리사가 요리를 하는데 여기에 소금 한 숟갈을 넣으면 맛있는 음식이 된다는 것을 아는 사람과 소금 한 숟갈을 넣으면 맛있는 음식이 된다는 것을 믿는 사람이 있어요. 자, 두 사람 중에 이렇게 하면 맛있는 요리가 나온다는 것을 아는 사람과 이렇게 하면 맛있는 요리가 나온다는 것을 믿는 사람과 두 사람이 요리를 했다고 치면 더 정확한 맛을 내는 요리사가 누구겠습니까? 양념의 분량을 맞는 분량대로 넣으면 바로 그것에 이런 맛이 나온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만드는 요리는 정확합니다. 그렇지만 한 숟갈을 넣으면 맛있는 요리가 나올 거라고 믿는 것, 이거는 두고 봐야 됩니다. 오늘 우리 마찬가지 믿음이라는 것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하나님 말씀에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니라 그랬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 하는 것을 믿으면서 살면 넘어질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 믿음의 단계가 예수님의 단계까지 이르게 되면 성령의 인치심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때가 되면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아요. 한 숟갈 넣으면 맛있는 음식이 되겠지라고 믿고 한 숟갈 소금을 넣는 사람, 설탕을 넣는 요리사와 내가 한 숟갈을 넣었더니 맛있더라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 요리하는 음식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태어나서 점점 자라나서 유치원 꼬마 두 살, 세 살이 되면 여러분 전기불을 켜기 위해서 스위치를 딸까 딸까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장난을 치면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믿게 돼요. 아, 이 스위치를 넣으면 불이 들어오는구나 이렇게 믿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이후에는 우리는 알게 되지요. 이 불이 왜 들어오느냐? 그것은 바로 저 스위치 때문에 불이 들어온다는 것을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라고 하나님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천국을, 예수님은 천국을 보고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알고 계시잖아요. 천국이 거기 있다고 믿는 분이 아니라 알고 계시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린 시절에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 듣던 사람들이 놀랐다는 거예요. 많은 제사장, 많은 랍비들이 말하는 것과 다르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은 거기에서 오셨으니까, 천국에서 오셨으니까 골목골목 구석구석을 다 아시잖아요. 하늘나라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흐르는 생명수의 강, 그 양쪽에서 자라는 열두 달 다른 열매를 맺는 생명나무 아시잖아요. 무슨 색깔인지 아시잖아요. 어떤 모양인지 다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어렴풋이 알고 있는 우리와 예수님은 직접 보고 말씀하시는 거니까 가르치는 아무리 유능하게 잘 가르치는 랍비라 할지라도 예수님처럼은 가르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단계를 넘어서 버리면요, 아는 단계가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이나 계시면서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믿어라, 내가 부활했잖냐, 내가 부활했잖냐, 이걸 계속 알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로 도마에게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아니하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이러면서 말씀을 통해서 또 성경에 여러 사람들이 이루었, 어, 이루었던 그 기적의 사건을 봄으로, 그리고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의 체험을 통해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안 믿어지고 예수님이 도무지 그리스도이라는 것이 믿어지지 않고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거든 성경을 부지런히 읽으시면서 성경에 나와 있는 놀라운 사건들, 이야기들을 읽음으로 볼 수 있고 또 설교를 들음으로 믿음을 가질 수 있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체험적인 신앙이 여러분에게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아멘.